날씨는 더워지고 비는 감감무소식인 이 계절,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겠죠? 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저는 이 제철에 나는 음식들을 즐겨 찾아 먹는 편인데요. 순천 땅에서 자란 제철 식재료로 만든 반가운 음식들이 있다고 합니다. 주부님들이 흔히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밥은 남이 해주는 밥이다. 오늘 그래서 저도 이 남이 해주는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받으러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챙기로 백장미와 함께 떠나보시죠.
맛있게 거기다 건강하게 챙길 수 있는 밥상이 여기 있습니다. 청정한 순천 땅과 정직한 순천의 농부들, 그리고 맛의 고장 순천댁들의 손맛으로 완성시킨 순천의 맛. 순천표 로컬푸드 밥상이 여러분의 여름 건강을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로컬푸드 레스토랑 여긴 것 같아요. 이 지역에서 나는 식재료로 만든 것 같은데, 여기가 혹시 그 순천에서 나는 식재료로 만든다는 그 레스토랑 맞나요?
네, 여미랑 맞습니다.
아, 아니 저는 이 로컬에서 만드는 식재료로 만든 레스토랑이라고 해서 굉장히 기대를 갖고 왔거든요. 식재료는 그러면은 어디에서 공수해 오는 거예요?
로컬푸드 매장에 옆에 바로 있거든요.
아, 바로 옆에요? 어디 <laughs> 새벽 시장 가셔서 공수해 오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옆에 로컬푸드에 있는 거예요?
네, 매장에서 왜 순천 시민들이 농사지어란 재배해 놓은 생산자들 갖다 준 거 가지고 바로 이렇게 가지고 와서 그거를 안전한 먹거리로 행복한 밥상을 책임지는 여미랑.
식당에서 단 10걸음, 엎어지면 코닿을 그곳, 바로 이곳에 자리한 순천 로컬푸드 매장. 덕분에 재료가 떨어질라 치면 언제든 수시로 발빠르게 순천에서 나는 신선한 제철 식재료를 공수해올 수 있습니다.
일단 저 오늘 이거 다 먹고 갈 수 있는 건가요?
이런 건 많이 드릴게요. 시장 보러 간데 오래 시간이 안 걸려서 좋고 안전하잖아요. 일단은 이거 농부들이 갖다 준 다 농약 잔류량 검사해서 온다니까 안전하고 일반 식당에 그 먹보다 보람도 있어요.
누가 키운 것인지 어디에서 키운 것인지 속을 알 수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얼굴이 있는 먹을거리. 그래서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안전성에 대한 신뢰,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재료가 싱싱하니 우리 주방 식구들 요리할 맛이 나겠죠. 재료 손질해서 양념 만드는 것 하나까지 모두 순천댁들의 손끝에서 완성됩니다.
매실 장아찌를 담았잖아. 이거를 이제 한 15일에서 20일 사이에 건져내요. 이거 따로 보관했다가 이걸 믹서에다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양념도 여기 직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대파하고 마늘 그리고 약간 이제 고기의 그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청양고추 약간 들어가고 생강, 우리가 보통 고기에 들어가는 그런 재료를 골고루 섞어서 지금 이렇게 믹스를 해놓은 거예요.
저희는 직매장에서 가지고 온 돼지고기 안심으로 돈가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손으로 이렇게 두들겨서 고기를 부드럽게 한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유기농 유정란
기본
달걀로,
아, 유정란 쓰시는 거예요?
식재료의 클래스가 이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수제 돈가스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를 만들고 부드럽게, 이건 애들도 먹고 그러기 때문에 고기가 연하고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직접 정성을 다해서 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연두부와 토마토로 만든 소스로 아이들 입맛을 저격한 수제 왕돈가스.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는 수제 숙성 떡갈비의 고소한 칠게튀김. 눈으로 먹고 맛으로 먹고 건강까지 책임지는 순천표 로컬푸드 밥상. 순천의 식재료를 200% 이용해 개발한 6가지 특별한 맛이 선보인 건 지난 5월 중순. 벌써부터 입소문 맛소문이 퍼지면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순천에서 즐기는 이 한 끼는 먹는 사람은 물론 순천의 농부들까지 행복하게 만드는 밥상입니다.
농부들이 직접 땀 흘려서 갖고 온 재료 갖고 여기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진 맛도 맛이지만 옛날에 우리 엄마 아버지 엄마가 해주는 그런 음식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죠.
정말 맛있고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식당에서 먹어볼 수 없는 이런 건대라든지 뭐 여러 가지 좀 저는 것도 좀 특이하고 상당히 좀 맛이 좀 있습니다.
여기 순천하면 닭구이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근데 이곳이 이번에 닭구이하고 순천 로컬푸드를 이용해서 신메뉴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어떤 메뉴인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들어가 볼게요.
요즘에 이게 저희는 지금 다 이게 저희 순천에서만 나온 그 자연산으로만 제가 이게 국물을 내거든요. 이런 것도 가을에 몰라놨던 모과, 예, 이것도 버섯 이런 거 다 이런 건 사장님이 산에서 노루궁뎅이 버섯, 이거 꽃송이 버섯 이런 건 하수오예요. 이거는 이제 두충이에요. 예.
사장님 부부의 정성 정말 대단하죠? 소스 하나를 만드는데 이렇게까지 공을 들이는 이유는 대체 뭔가요?
아, 이 지글지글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어서 오세요.
고기 굽는 냄새가 나요.
어서 오세요.
아니 근데 이거 닭 아니고 약간 오리 같은데요?
아, 저희가 닭꼬미 한정식을 하면 오리 불고기도 들어가요.
네. 와, 그럼 오리 옆에 이렇게 팔팔 끓고 있는 이 물은 뭐예요?
아, 이거는 그 닭 불고기에 들어가는 소스.
아, 육수도 아니고 소스?
소스. 응. 맛있어야 되잖아요.
와, 나 일단 얼른 먹어보고 싶은데
네. 좀 기다리세요. 내가 맛있게 하고 드릴게.
그러니까 닭은 원래 요리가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죠, 그러죠.
인내심이 필요한 이 맛입니다.
그러죠, 그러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다 이렇게, 왜냐면 집에서 아주 좋은 효모가 나와요.
음식 하나하나에 자신만의 철학을 담아낸다는 주인장.
그렇기 때문에 이 낙지도 다 이렇게 옛날식으로 다 이래요. 근데 얼마나 우리 옛날 자연으로 이렇게 다 하면은 보기도 좋습니까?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이 정도의 공이 들어가 줬으니 올해 열린 순천 요리 경연대회에서 대상의 영예를 안을 수 있었겠죠. 드디어 이 집의 메인 메뉴 등장. 직접 키워 더 맛있다는 닭구이는 무조건 숯불에 굽는 것이 원칙. 그 이유는요?
이게 숯불에다 구우면 훨씬 맛도 좋고 기름기도 쫙 빠잖아요. 이렇게 워낙
이게 지금 오늘 만들어주실 메뉴에 들어가는 그 닭이죠?
예, 예, 닭꼬미에 닭구이죠.
네.
이제 한마디로 닭꼬미의 일부분이죠. 예. 전국에서 우리 집만의 비법. 근데 그 비법도 나도 안 가르쳐줘. 저 몽실 여사께서.
<laughs>
절대 나도 안 가르쳐줘. 나는.
사모님이 이제 사장님한테도 알려주시지 않는 그 양념 비법이에요?
예.
숯불에 노릇노릇 잘 구워진 비법의 닭구이가 올라앉으니 활용점정. 곁들여지는 음식들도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주인장의 취향 따라 스타일 따라 눈으로 먹고 맛으로 즐기고 건강까지 채웠다는 로컬푸드 요리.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즐겨볼까요?
와, 이게 그럼 오늘 스페셜 주 메뉴인가요?
네.
아니, 뭘 막 버무리시는데 이렇게 보니까
네. 뭘까요?
근데 이게 꼬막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큰 것 같고,
그렇죠. 요즘에 한참 나오는 지금 철이에요.
아,
죽순에다가 또 빨간 피망, 파란 피망, 노란 피망, 또 깻잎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도 보라색 양파.
그렇죠. 저는 색깔을 좋아합니다.
와, 이 비싼 깨도 이렇게 듬뿍 넣으시고.
아, 그래야 맛있지.
이 깨도 순천에서 재배한 깨죠?
그러지라. 내가 농사진 거요.
아, 직접 하신 거예요, 깨도?
닭꼬미 한정식의 포인트는 신선한 제철 재료를 이용한다는 거.
그러죠.
오.
그 한여름에는 이 꼬막이 철이 아니에요.
네네.
이제 9월부터 그 다음에 5월 달까지는 아주 꼬막이 맛있는데 여름에는 조금 미끄러워요. 그래서 여름에는 또 하는 게 또 따로 있어요. 우리 순천에 그 맛이라고 맛. 네. 그러면 이제 철에 여름에 오시면 이거 맛으로 해주고, 예.
맛을 먹을 수 있고.
또 가을에 오시면 또 이렇게 꼬막으로 해주고. 한번 드셔보세요.
고소함의 끝판왕입니다, 진짜. 닭꼬미, 닭구이에 닭, 그다음에 꼬막에 꼬, 그다음에 미나리인데 지금 여름이어서 산미나리로.
네. 꼬막에 꼬. 네, 네. 순천 하면은 이 닭구이가 참 유명해요.
네.
유명한데 이번 이제 경연대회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면은 그 닭구이를 좀 변형을 시켜보냐. 꼬막하고 순천만에 미나리가 엄청 많아요. 그 미나리. 그래서 이렇게 삼합으로 해서 싸서 먹을 수 있는 거를 제가 개발했죠.
순천 로컬푸드 닭꼬미 드시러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아, 이리로 오세요.
이리로 오세요.
<laughs>
순천의 농부들과 소비자를 생각한 건강하고 푸른 밥상. 순천 땅이 내어주는 제철 식재료로 탄생시킨 스페셜 요리. 이제 이 건강한 맛으로 순천을 기억해 주세요.
와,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게다가 순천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하니까 더 특별한 맛인 것 같은데요. 요즘 소비자들의 입맛이 까다로워지면서 음식에 들어가는 성분 꼼꼼히 따져보시죠. 그런데 방금 만나본 로컬푸드 레스토랑을 이용하면요, 농약 성분이나 혹시 유전자 변형 식품이 들어간 건 아닐까 이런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만나본 이 30년 경력의 요리사가 탄 대상 작품 닭꼬미 한정식은요, 제철 음식을 더욱더 특별하고 맛있게 맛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시간 내셔서 가족들과 함께 순천의 새로운 맛 즐겨보시면 어떨까요?